아무튼 요렇게 해서 제가 타티 레이드 열쇠를 10개를 모아왔습니다. 단차긴 해도 요거 10개 한 번에 다 쓰긴 무섭고 한 개씩만 한번 뽑아보자. 나사, 나사, 연료전지, 나사, 나사, 연료전지, 나사, 연료전지, 나사, 나사. 요렇게 타티 레이드 열쇠 10개를 날려먹었습니다. <laughs> 아이씨, 어이가 없네. 저거 10개가 1490 로벅스잖아. 1499 로벅스. 아, 그래, 잠깐만. 요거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결함 화장실 카메라 가이가 성능이 괜찮은지 궁금하거든요. 얘가 독타카나 타이탄 시네마 가이나 감타스보다 센지 그게 궁금해. 얘가 독타카보다 센가? 결함 화장실 카메라 가이가? 떡락해서 안 좋아? 초방은 좋은데? 그러면 굳이 안 만들어도 되겠구만. 지금 기준으로는 약하고 처음 나왔을 때는 쓸만하고 그런 식이었구만. 얘가 glitch인가? 얘가 저번에 설치한 결함 화장실 카메라가 glitch 카메라야. 초방이 없으면 그나마 쓸만한 정도. 독타카보다 안 좋아. 그러면 알겠다. 지금 타이탄 카메라 가이가 있네. 제가 지금 타이탄 스피커 가이가 있으면 업타스를 만들 수 있고 타이탄의 망치랑 코어가 있으면 업타카를 만들 수 있거든요. 타이탄 카메라 가이는 있으니까 코어는 결국에는 타이탄을 분해를 해야 되고 업타카를 좀 더 만들 수 있긴 한데 요거는 타카 레이드를 해야 되고 아무튼 그런 거였구만. 와, buzzsaw, 충전된 배터리, 금속 도금 감사합니다. 나 충전된 배터리랑 금속 도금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이 필요하더라. 태그가 몇 개야? 감사합니다. 요거 받고 이번 판에 들어가긴 할 거야. 달려. 내가 들어간다. 들어간다. 이러면 확실하게 내가 들어가는 거를 인게임에서 보기 편하지 않을까? 들어왔다. 드디어 들어왔어. 버스 타? 버스 많이 타? 버스 타라고 방송하는 건데. 물론 제가 버스 태워줄 스펙은 안 되긴 합니다. 자기 못 들어갔다고 남한테 욕하지 마요. 자기들도 뉴비 시절 있었을 거면서. 애초에 나도 수많은 버스를 받았는데 이제 와서 내가 버스 받지 말라 하면 내가 염치 없는 사람이지. <laughs> 야, 나는 타타디 시작한 3일차에 타이탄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이 buzzsaw 하나 들고 타티 레이드 하드난이도 버스 받았어요. 내가 그렇게 버스를 받았는데 이제 와서 뉴비니까 나가라고 할 순 없잖아. 버스 받는 거 다 들어와도 상관없습니다. 클리어를 못해도 어쨌든 같이 게임을 하는 게 중요한 거지. 다 재밌게 즐겁게 게임 하자고 하는 건데 너무 딴 사람들한테 뭐라 하지 마요. 골든 크러셔가 공격력이 늘어나고 돈 주는 게 덜 주게 되면 그게 사실 공격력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서 타이탄급으로 세다 하면은 쓸만한데 타이탄급으로 세지도 않고 돈은 덜 주게 된다? 그러면 이제 골드의 의미가 없어지긴 하죠. 그렇게 되면 조금 아쉽긴 하겠다. 쓰기가 힘들어져가지고. 이제 타티 레이드 말고 딱히 할 게 없죠. 제가 결국에는 제가 지금 노릴 게 업타티, 아타카, 하타스 밖에 없는데, 왜냐면 감타스도 먹었고 타카 레이드 해서 어차피 만들 수 있는 게 업타카밖에 없거든요. 물론 독타카를 이제 아타카로 만들면 독타카를 하나 더 써야 되니까 업타카 독타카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된다는 점이 있긴 하지만, 근데 어차피 아타카를 만든다 해도 독타카를 넣을 자리가 없긴 해. 그렇다고 시네마맨을 뺄 수도 없고. 잘하는 법? 애초에 타워 디펜스에 잘하는 법이라는 게 있을까? <laughs> 그냥 강력하고 좋고 센 유닛 많이 만들면 되지. 그러면 끝 아니야? 그냥 강력한 유닛 많이 만들면 되지. 골크가 몹을 죽일 때마다 공격력이 늘어나고, 아, 그거 나쁘지 않다. 골든 크러셔. 몹을 잡을 때마다 잡은 만큼 한 마리당 공격력이 10씩 늘어난다. 1웨이브부터 열심히 키워두면 나중엔 거의 타이탄급의 공격력이 나타나겠네. 그러면 쓸만한데? 그러면 오히려 더 좋은 거 아니야? 샤이니 포션은 뭐야? 샤이니 포션은 난 처음 들어보는데. 아, 그리고 나 plunger 먹어야 되는데 까먹었어. Plunger가 아니고 맞나? 아무튼 확률 높여주는 포션 다 써가지고 먹었어야 되는데 깜빡했네. Plunger 물약이 맞구나. Plunger 물약 먹으면 여기서 나오는 아이템 재료들 확률이 50% 올라갑니다. 아우, 오늘 잘 되는구만. 겹치기가. 주변에서 유닛 팔면 판 만큼 딜 오르고 골크 딜이 늘어난다. 근데 그런 업데이트 내역은 본 적은 없긴 한데 뭐 아무튼 업데이트 될 때까지 기다리긴 해야겠네. 그래도 골든 크러셔 버프가 되는 건 확정이니까. 업데이트는 8월 7일이 마지막이고 밸런스 체인지도 8월 7일에 쓴 글이 마지막이네. 아, 다음 버프 투표가 또 있네. 카타나 스커. 아, 그게 요거였구나. 타이탄을 골크 옆에 깔고 타이탄 풀강 찍고 팔면 타이탄 딜만큼의 골크 딜이 추가된다. 와, 그러면 골크 옆에다가 업타티 깔았다가 풀강하고 다시 팔면 되겠네. 그럼 골든 크러셔가 1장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너무 사기 되는데. 일정량만큼만 올라가겠지. 근데 그렇게 되면 진짜 돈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긴 하겠다. 돈캐 한 3, 4개 들고 가야겠다. 업데이트를 안 하는 거 보면 몰아서 대규모 업데이트. 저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요. 지금 거의 한 달 넘게 업데이트를 안 하려고 하고 있는데 한 달이나 미뤄지고 있는데 밸런스 패치도 그렇고. 타이탄 그릴맨? 그릴맨은 오리지널에 없는 유닛 아니야? 내가 아무리 skibidi toilet을 원작을 안 봤다고 해도 그릴맨은 처음 들어보는데. 그릴이 아니고 드릴. 타이탄 드릴맨? 타드는 저거 토타디에 있는 거 아니었어? 결국 타타디도 오리지널만 고수하는 게 아니고 멀티버스가 나오긴 나오네요. 얘네는 최대한 한정캐 말고는 멀티버스 잘 안 낼 것 같았는데. 그릴 일단 뭐 업데이트 하는 거를 지켜봐야지. 지금 이 상태로면 다음 업데이트에 진짜 한 방에 엄청나게 많이 나와야 되거든요. 정신 나갈 것 같은데. 여름 <laughs> 지금 여름 다 끝나가는 거 아니야? 야, 여름 방학도 끝났는데 <laughs> 여름 방학도 끝나가는데 지금 아직도 업데이트가 안 되고 있는데 이게 맞는 거야? 아무리 대규모 업데이트라고 해도 그렇지 이 정도면 게임을 갈아엎는 게 더 빠르겠다. 솔직히 타타디 업데이트보다 토일렛 레거시가 나오는 게 더 빠를 것 같거든요. 그리고 토일렛 레거시는 8월 28일에 나온다고 했는데 뭐 미국 날짜 기준으로 한다고 해도 오늘 새벽 2시나 새벽 3시나 뭐 그때쯤에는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아무리 봐도 오늘 내일 안에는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타타디도 골드 버즈소 나오려면 한 9월 중순은 돼야 업데이트하지 않을까. 솔직히 토타디는 매주마다 업데이트를 한다고 해도 업데이트 내역이 마음에 안 들고, 타타디는 업데이트를 안 하고 토일렛 레거시는 게임이 나오지도 않고, 이렇게 되니까 아니메 디펜더스가 오히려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오후 5시에 아니메 디펜더스를 한 판 저 1시간 동안 할 겁니다. 솔직히 타타디랑 토타디랑 둘이 비교하면 저는 토타디가 더 좋긴 해요. 근데 토타디를 내가 4달 동안 했잖아. 4개월 동안 했으면 갈 만큼 했지. 물론 1년 동안 10년 동안 뭐 10년은 아직 안 나왔지만 아무튼 1년 넘게 한 사람들도 있긴 한데 4달 동안 했으면 할 만큼 다 했어가지고 지금은 타타디 한지 이제 3주가 되긴 했는데 3주 됐나? 2주 됐나? 3주 됐나? 아직은 타타디가 더 할 게 많아가지고 지금은 타타디의 재미를 느끼는 거고, 타타디도 만약에 할 게 없어지면 다시 토타디로 갔다가 뭐 애니메 디펜더스로 갔다가 뭐 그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할 건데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뭐가 더 좋냐라고 물어보면 결국에는 거래 시스템이 있는 토타디가 더 좋긴 하지. 경매장에다가 사고 팔 수 있으니까. 진짜 그거 하나만으로도, 트레이드가 없어도 거래 시스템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저는 토타디가 더 좋다고 볼 수 있어요. 거래가 없어도 메일이 있으니까 우편함으로 보낼 수가 있고, 골드엔지 너프는 확정이니까 뭐. 근데 너프가 얼마나 어떻게 될지가 모르겠긴 하는데 골드엔지 너프 되면 그냥 게임 자체가 더 어려워지는데 결국에는 골드엔지를 대체할 만한 무언가가 나와야 되는데 그게 결국 골드 버즈소인데, 그럼 골드 버즈소 개사기처럼 내면 결국엔 또 골드 버즈소 너프 할 건데, 골드 버즈소 너프하면 또 골드 버즈소를 대체할 그것보다 더 좋은 걸 내야 되고 무한 반복이지. 근데 막상 골드 버즈소가 개 쓰레기로 나올 수가 있어. 그렇긴 하죠. 골드 엔지니어는 너프는 너프대로 당하고 골드 버즈소는 개똥으로 나와가지고 써먹지도 못하고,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게임이 어려워지는 거지. 이제 타티 레이드를 아무도 못 깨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업타티가 없으면. 거래 값어치가 레전드라서 아무리 개똥이라도 신화 3, 4개 가치는 결국에는 골드니까 골드바를 써야 돼가지고 뭐 신화 거래 가치는 높아질 건데 이제 실사용 가치가 어떻게 되느냐가 중요하죠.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거지. 골드엔지로 초방 못하긴 해요. 골드엔지는 혼자서는 못하지. 차라리 골드메이스가 초방을 더 잘하긴 해요. 사실상 엔지니어는 돈은 돈대로 주면서 이제 한두 마리 정도 세는 애들 그런 거 잡으라고 있는 거지 완전 1웨이브 2웨이브 잡으라고 나오진 않았어요. 왜냐면 얘가 1레벨 2레벨 때 너무 약하거든. 돈은 돈대로 적게 주고 비싸기는 비싸고 업그레이드 비용이 생각보다 골드엔지 써먹기 힘듭니다. 대신에 다른 거랑 조합을 했을 때 너무 좋은 거지. 골드엔지에 황금 박사 요거 두 마리만 있어도 지금 타이탄 세 마리에다가 모아이까지 다 설치할 수 있는 빌드업이 되는 거지. 골드엔지는 중후반으로 보는 게 좀 더 낫긴 하지. 그리고 이 비활성 캐리어들이 보스한테 하나하나 박으면 그것도 생각보다 딜 괜찮거든요. 골드메이스 혼자서 황무지 깬다고? 그렇긴 해. 그만큼 골드메이스가 좋은 거지. 황무지도 한때는 그렇게 어려웠었는데. 딜량만 보면 카스우도 나쁘지 않고. 아, 골드 엔진은 500이고 엔지니어는 1000인데 대신에 골드 엔지니어는 100캐시마다 체력이 1씩 증가합니다. 그래서 8만 캐시를 들고 있으면 최대 800이 증가해서 체력이 1300까지 올라가요. 골드 유닛은 다 그래. 골드 메이스도 들고 있는 보유한 캐시마다 공격력이 증가해가지고 최대 200% 증가하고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 골드 유닛은 전부 다 돈이 많이 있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중후반 유닛인 거기도 하고. 황무지 쉬워졌어. 근데 이제 황무지 안 간지도 하도 하도 오래돼가지고 타카 레이드도 이제 안 가는데, 타스 레이드도 그렇고.
근데 이러니 저러니 해도 황금 토일렛보다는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laughs> 다 황금 토일렛보다는 쓸만해. 골드 캐릭터 때문에 카스우가 떨어졌어. 그럴만하지. 결국 다음에는 골드 버즈소랑 골드 카스우 같은 게 나왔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골드 버즈소가 나온 거고. 골드 카메라 토일렛 마지막 업그레이드 1만원이 선 넘은 것 같아. 딴 거 다 제쳐두더라도 마지막 업그레이드 1만원이 말이 되냐고 그게. 그 뭐 그렇게 센 것도 아니고 돈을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 당근 농장으로 골토카 구한다고. 뭐 근데 둘 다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거래 자체는. 당근 농부 사실 써먹기는 당근 농부가 더 낫긴 한데, 당근 농부 많이 남으면 당근 농부로 골드 토일렛 카메라를 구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문제는 골드 토일렛 카메라를 굳이 쓸 필요는 없어 보이긴 해요. 골토카 만렙 스킬 때문에 딜 최대 125까지 초반에는 쓸만하긴 하겠다. 그래도 골토카도 저기 하드 열차나 황무지나 뭐 그 정도까지는 쓸만하긴 하겠다. 일단은 하나를 뽑자. 짠! 연료전지. 그래, plunger 물약 먹어야 돼. 요러면 5판 동안 아이템이 50% 더 나옵니다. 아, 타티 레이드 키 감사합니다. 요걸로 하나 더 뽑으러 가야겠다. 와, 골드바 감사합니다. 골드 버즈소를 대비하기 위해서 골드바 많이 모아놔야지. 그리고 타티 열쇠를 뽑을 수 있다. 간다! 나사. 정말 슬프구만. 0.75%, 0.75%, 0.5% 합쳐서 2%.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3개 중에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이번 판은 진짜 하드도 충분하게 깨겠는데. 간다 간다 가자 나와라 하면 안 나옴. 강화도금. 이번 마지막 판에 열쇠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뭐든 나와라. 가자! 나사. 어떻게 이렇게 나사 하나로 끝낼 수가 있냐고. 잠깐만. 타이탄 스피커 가이 하나 정도 얻는 거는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얘네들은 다 필요 없으니까 다 갖다 팔아버리고 요거 조금만 뽑아볼게요. 짠! 이게 타타디가 은근히 가차를 할 만한 일이 없어가지고 상점에서 뭐 사거나 골드바 사거나 그런 거 할 일이 많다 보니까 요거 뽑기를 할 일이 없어. 제일 처음 게임 시작했을 때 뽑기를 하고 그 뒤로는 안 했는데. 근데 안 할만하긴 해. 너무 안 나와. 0.17%. 아무리 10번 뽑기라고 해도 0.17%가 말이 0.17%지. 한 번만 더. 나와라! 안 나오네. 까비. 저거 나오면 업타스 만들 수 있는데. 아무튼 오늘의 타타디는 진짜로 여기서 끝.